안녕하세요, 존입니다. 파리의 마지막 날 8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이제 웬만큼 갈만한 데는 다 가가지고 남은 게 지금 오늘 피노컬렉션, 그리고 오페라 가르니에, 그리고 몽파르나스타워 이 세 곳을 가고 뤽상부르 공원도 조금 갈 수 있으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에 이제 한 6일차에 갔었던 점심으로 먹었던 곳에서 마지막 저녁을 먹으면서 파리의 일정을, 파리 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네, 오늘도 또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몽파르나스로 와보니까 프랑스 사람들의 교통의 중심지인 것 같고, 여기 타워는 지금 56층이랑 59층만 오픈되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엘베를 타면 38초 만에 올라간다고 합니다.
Scared. This is not like a roller coaster.
파리 시민들은 안 좋아하는 건물이지만 확실히 이 몽파르나스 타워에서는 파리 시내를 전체를 한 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관광객들에게는 좀 괜찮은 장소이지 않나 싶습니다. 시간 되시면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멀리 뤽상부르 공원이 보이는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다음은 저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뤽상부르 공원 도착했습니다. 아니, 저 몽파르나스 타워에서 보는데 이거는 그냥 공원이 아니야. 완전 궁궐 같았어요. 한번 안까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니, 시내 안에 어떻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지? 와, 한국의 서울숲도 뭔가 녹지를 조성해 놨지만 이 정도 느낌은 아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정말 시민들한테 무료로 개방되어 있는데 이 정도 퀄리티를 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경외롭습니다. 이 공원은 진짜 꼭 와야 됩니다. 꼭. 와, 정말 저 감동이네요, 여기는. 아, 한 바퀴 돌았으니까 점심을 먹으러 한번 마레 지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흥이 유명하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 퐁네프 다리 위에 있던 집보다는 훨씬 가격이 싼 것 같습니다. 큰 게 11유로? 11유로니까 한번 그 명성이 어느 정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는 딱 전형적인 쌀국수인 것 같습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small로 먹으려다가 big으로 먹었는데 완탕 그냥 때려버렸네요. 아, 쌀국수 맛을 좀 설명하자면은 그 미분당 스타일의 그런 쌀국수랄까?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빵이 물릴 때쯤 한번 오는 게 좋을 것 같은 송홍이었고요. 자, 아이스크림 먹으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으니까 꼭 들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아모리노라는 곳인데 그 수량에 상관없이 젤라또를 고를 수 있다고 합니다. 비주얼 미쳤습니다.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. 아니, <clears throat> 우리나라는 배스킨라빈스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여기는 맛도 여러 개를 고를 수 있으니까 굉장히 괜찮은데요? 이거를 왜 마지막 날 <laughs> 먹었는지 모를 정도로 여기, 그러니까 꼭 이 지점이 아니더라도 이게 체인점이 엄청 많으니까 아모리노 꼭 검색해서 드시길 바랍니다. 맛있게 아이스크림을 먹었고요. 이제 요즘 현대미술의 또 가장 핫한 곳이라고 하죠. 피노 컬렉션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14유로고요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써서 느끼지만 이런 티켓 이런 게 참 예쁜 것 같아요. 또 이 피노 컬렉션만의 또 감성 있는 것 같습니다.
컬렉션 메인 작가로 한국의 김수자 작가가 이 호흡이라는 설치 미술을 한 거라고 합니다. 이곳에 원래는 증권거래소로 사용되던 곳인데 피노 컬렉션을 이번에 하면서 안도다다오가 설계를 했고, 그 중에서도 이제 이 가운데 전시관은 그 한국의 김수자 작가가 호흡이라는 작품, 설치 미술이죠. 이 보시면은 바닥을 418개 거울로 해서 울리네요, 말을. 뭔가 이것이 현대미술인가? 엄청납니다. 여기 보시면은 2층에는 유명한 현대미술 작가들의 이름이 있습니다. 저는 잘 모르는데 마우리치오 카텔란, 제프 쿤스 이런 사람들은 들어봤거든요. 한번 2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역을 상징하는 벽화랑 위에 돔이랑 또 밑에 설치 미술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. 그냥 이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뭔가 느껴지는 게 아름답다. 그냥 아, 이것이 예술이구나. 아, 현대 예술은 이런 거구나. 일단 그 모든 색과 이 건축적 양식과 그 뭐랄까 공간감이 그냥 하나의 진짜 예술 작품 같아. 이 공간 자체가. 확실히 그 공간이 주는 그 아름다움도 있었지만 그 제가 프랑스를 와서 느꼈던 그 예술사의 흐름이라고 할까? 거기에 이제 가장 최신 트렌드의 예술을 보니까 조금 더 아, 요즘에는 어떤 느낌의 작품들이 가치가 있고 평가를 받는구나라는 거를 좀 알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오늘의 마지막 장소이자 파리의 마지막 스팟인 오페라 가르니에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페라 가르니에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. 한번 가서 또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페라 가르니에에 도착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페라 가르니에 1시간 반 정도 둘러봤는데요. 사실 1시간 반도 볼 거 없어. 1시간 반도 볼 거 없고, 비추천합니다. 가격 대비 좀 퀄리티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왜냐면은 이 메인 광장뿐만 아니라 사실 안에 그 샤갈 천장화랑 그 오페라 그 홀을 봐야 되는데 그거는 또 가이드 투어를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. 가이드 투어도 심지어 지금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뭐냐면은 공연 중에는 또 못 들어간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이곳은 그냥 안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녁을 먹으러 가기 전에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여기 라파예트 백화점이 있다 해서 한번 좀 둘러보고 이제 저녁 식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기 view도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? 와, 여기서 불꽃 축제 왔으면 진짜 좋았겠다. 생각보다 전망대 view가 너무 좋습니다. 전망대 view가 너무 좋고, 뭐 안에는 사실 뭐 더현대 백화점이 훨씬 더 좋고, 너무 이제 좁은 데다가 해놓으니까 명품들도 팝업 스토어처럼 해놨어. 여기 전망대는 꼭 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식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날 저녁을 먹으러 다시 이곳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저녁 어떨지 기대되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마지막 날이니까 바깥에 앉아봤습니다. Entrée, plat, 디저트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그런 프랑스 오면은 이 밖에서 먹는 그런 감성 있잖아요. 근데 여기 확실히 관광지가 아니라서 사람도 많이 없고, 근데 유독 이 가게만 사람이 많아요. 지금 딱 8시 반이라서 딱 석양이 지고 있는 마지막 날의 프랑스 밤입니다. 첫 번째 메뉴 문어 나왔습니다. 맛 기대됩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그 식전 먹기 좋은 문어의 맛? 고급진 맛? 문어 고급진 맛? 딱 그런 정도 느낌입니다. 결국에는 이렇게 조금 정형화된, 그러니까 미슐랭을 믿을 수밖에 없어. 미슐랭 맛집을 갈 수밖에 없는 게, 첫날 갔던 그 집도 굉장히 괜찮았었어요. 근데 좀 오래 기다려서 조금 별로였는데, 첫날 갔던 클레메토도 여기 근처거든요. 근데 해산물집으로서 거기도 진짜 맛있었다. 굴이랑 뭐 참치 타르타르 먹었는데, 근데 거기는 여기보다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그 옆에 셉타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좀 뜨고 있는 가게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입소문이 많이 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여기 다음에 제가 파리 또 오더라도 올 것 같아요. 메인을 대구 요리를 시켰는데 비주얼 미쳤습니다. 맛도 기대됩니다. 와인을 한 잔 더 시킬 수밖에 없군요. 와, 대구 미쳤습니다. 와, 이거 한국에서는 이 정도, 한국에서 이 정도 코스면은 10만원 이상 받아야 되거든요. 10만원이 뭐야, 와인까지 하면은 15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요. 분위기와 이 마지막 날 밤의 이 거리, 그리고 와인, 자, 또 미술관에 갔다 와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또 예술이지 않을까. 이런 공간과 음식, 또 이거를 이루고 있는 그런 게 또 예술이지 않을까. 디저트가 이제 나올 것 같은데 디저트 한번 보고 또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. 네, 마지막 디저트까지 비주얼 <laughs> 미쳤는데요. 와, 이 3코스가 단돈 45유로라는 게 진짜 믿겨지지가 않습니다. 진심. 근데 여기는 진짜 제대로 대접받고 뭐 요리만 45유로, 와인까지 하면은 제가 봤을 때 60유로 정도인데 이 정도의 합리적인 <laughs> 가격을 뽑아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진짜 마지막 디저트까지 너무 감동이네요. 일단 디저트 먹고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 여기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몇 개 Q&A 형식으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. 첫 번째, 총 예산은 얼마 들었나요? 예, 저는 숙소랑 비행기랑 총해서 170만원, 뮤지엄 패스랑 뭐 지베르니 투어, 뭐 루브르 투어 이런 거 투어 관련된 거 30만원, 현지 생활비, 그러니까 뭐 도시세라든지 교통비 이런 거 한 20만원, 순수 식비를 했을 때 한 100만원 정도 해가지고 한 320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. 320. 근데 어느 정도 지금 올림픽 기간이라는 물가를 감안을 한다면은 저는 굉장히 8박 9일 동안 정말 알차게 가성비 있게 놀았다고 생각합니다. 뭐 물론 제가 묵었던 숙소가 뭐 되게 낮은 등급의 호스텔이라든지 3성급이었지만 아니 300만원 선에서 파리를 제대로 즐겼다고 한다면은 저는 정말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어디 미술관이 제일 좋았나요? 미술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오랑주리랑 오르세를 좀 추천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루이비통 재단 미술이 조금 마음에 와닿았어요. 피노 컬렉션은 약간 인스타 사진용, 감성용으로는 충분히 가볼 만하다. 그리고 루브르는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다. 그 정도? 아, 제가 퐁피두도 갔었네요. 퐁피두도 갔었는데 퐁피두? 아, 퐁피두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오르세, 오랑주리, 그리고 루이비통 아니면은 피노, 그 세 개 정도로 좀 짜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식은 제가 봤을 때 비스트로급 이상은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비스트로, 그러니까 브라세리 비스트로 레스토랑 중에서 비스트로급은 가셔야지 진짜 프랑스 음식 먹을 수 있다. 8박 9일 동안 제가 굉장히 많은 곳에 돌아다녔고, 제가 그냥 느낀 단 한 가지는 저는 이제 기존에 유명했던 유명 스팟보다 새로 떠오르고 있는 스팟들이 확실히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다양한 곳들을 다니시면서 파리를 조금 더 제대로 느끼면은 좋지 않을까 하면서 그동안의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